안녕하세요 여러분, Sophie Ban입니다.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길인데요. 우리 이 시간에 또 구독자분께서 주셨던 질문에 대한 또 대답을 해드리는 시간으로 써볼까 해요. 예전에 여러분과 같이 줄서기에 대한 표현을 공부해 본 적이 있었는데요. 구독자분 중 한 분께서 먼저 하라고 할 때 좀 정중하지만 그래도 좀 캐주얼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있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그분께서 그 질문을 두 번을 주셨는데요. 예전에 그 영상에 담긴 대로 그냥 표현하시면 정중하면서도 캐주얼한 표현으로 충분히 쓰실 수 있습니다. 그때 그 영상에서 먼저 하세요, 먼저 가세요 라고 했을 때 그렇죠. You can go ahead 아니면은 You can go first 라고 했었죠. 그리고 또 하나는 after you 이런 표현이 있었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You can go ahead 아니면 You can go first 아니면 after you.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을 할 수 있는데요. 어떤 분들은 만약 you can go first 라고 하면 굉장히 좀 무례하다, 그렇게 표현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충분히 그렇게 말을 합니다. 단 you can go first 라고 할 때 그 first는 I'm gonna go next 이 의미가 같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라고 할 때 그 first 우선순위를 뒀기 때문에 내가 second로 가겠다라는, next로 가겠다라는 그 의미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 또 힌트를 얻어서 생활 속에서 유용하게 실질적으로 쓰실 수 있는 게 있는데요. 뭐냐면 반대의 입장에서 내가 먼저 써야 되겠는 거예요. 화장실을 내가 먼저 해야겠는 거예요. 계산을 이렇게 내가 양보를 하는 입장이 아니라 양보를 먼저 받아야 되는 입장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제가 먼저 해도 될까요? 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생각해 보셨나요? 제가 조금 전에 first에 대한 그 표현을 다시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그렇다면 mind if I go first? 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할 수는 있고 문장은 맞는 것 같지만은 어색하다는 거죠. 내가 먼저 해야겠어. 내가 first, 첫 번째 순위로 해야겠어 라는 그 의미가 더 있기 때문에 좀 어색합니다. 그럴 땐 차라리 mind if I go ahead가 훨씬 더 나아요. Mind if I go ahead? 아니면 can I go ahead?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좋다는 거죠. 여러분 그 느낌의 차이 아시겠죠? 내가 상대한테 양보를 할 경우에는 상대가 먼저인 다음에 제가 할게요로 그 first를 쓸 수는 있지만 내가 양보를 받고 싶은 입장에선 내가 먼저, 내가 1순위로라는 의미로 그 first를 쓰기에는 어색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Can I go ahead of you? Can I go ahead of you? 우리 자연스럽게 한번 해볼까요?
Can I go ahead of you? Can I go ahead of you? 잘하셨어요. 제가 예시 상황을 하나 더 드려볼게요. 여러분이 이제 뭐 어린 아이랑 아니면 뭐 누구랑, 사실은 아이들이죠. 화장실을 같이 갔어요. 아니면 본인 당사자가 너무 화장실이 급한 경우에 이제 바지 잡고 있는 거죠. 이거 급해서 혹시 좀 먼저 가도 될까요? 먼저 써도 될까요? 라는 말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나라 말은 지금 너무 급해서요, 급작스러워서요, 바빠서요 하면은 여러분 또 나오는 그 표현이 있을 거예요. Be in a hurry. Be in a hurry 아니면 be in a rush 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죠. 그러면 화장실에서도 너무 급하니까 Excuse me, I'm in a hurry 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예, 그것도 말은 맞지만 상황에는 맞지 않는 말이 됩니다. 그럴 땐 차라리 그 화장실이 급하다는 그 구체적인 표현을 써서 I really need to go 라고 말을 하는 게 차라리 나아요. 제가 좀 우리 어른이 그러기에는 좀 그러니까 아이들의 상황으로 좀 바꿔서 설명을 더 드릴게요. 우리 애가 너무너무 화장실이 가고 싶어해요 라고 하면 딸아이면 My daughter really wants to go to the bathroom. My daughter really wants to go to the bathroom 이라고 하셔도 되고요. 진짜 그 화장실이 급한 순간에 우리가 또 하는 말이 Somebody wants to go to the bathroom badly 라고 말을 해요. 문장의 맨 끝에 badly를 붙여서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숙어를 외우셨던 be in a hurry, I'm in a hurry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이 화장실을 가고 싶은 상황, 계산을 빨리 해야 되는 이런 상황에서 내가 양보를 받고 싶을 때는 적절한 게 아닙니다. 왜냐면 그럴 경우에는 내가 next destination, 다음에 어딘가를 가야 되는 그 목적지가 있는 상황에서 막 급히 빨리 막 해야 되는 그 상황에 더 적합한 경우예요. 그래서 화장실을 가는데 계산을 먼저 하고 싶은데 뭐 next destination이 있어서 막 이렇게 급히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 아들로 한번 바꿔서 해볼까요? My son wants to go to the bathroom badly. My son wants to go to the bathroom badly. 잘하셨어요. Bathroom 이런 것도 사실 조금 발음이 우리한테는 빨리 자연스럽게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때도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만큼의 분량을 정확하게 간단하게 하셔도 좋겠지요. 누군가 somebody really need to go 라고 하시면 돼요. My son really needs to go. My son really needs to go. My daughter really needs to go.
잘하셨어요. 오늘은 그 구독자분께서 해주셨던 질문은 이미 제가 전 영상에서도 충분히 답이 된 것 같아서 더 어떠한 부연 설명을 덧붙이기보다는요, 입장이 바뀌어서 줄을 섰을 때 내가 양보를 해주는 게 아니라 양보를 받아야 되는 경우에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짧게 한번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 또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간단하고 편하게 또 여러분이 하시고 싶은 말 정확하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바이.